8월 마지막 주 Decenter 뉴스레터.
Crypto 겨울 어때? 18개월 어때? 여기 어때?
25일 잭슨홀 미팅이 개막한 가운데 비트코인이 소폭 상승했어요. 이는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볼커 스타일처럼 공격적 발언을 하진 않을 것이란 기대감이 반영됐기 때문으로 보여요. 한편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는 향후 12개월에서 18개월 이상으로 crypto 겨울이 이어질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어요.
잭슨홀 미팅이 중요한 이유는?
지난주 비트코인은 소폭 상승해 21,700달러 선에서 거래됐어요. 24일 미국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도 모두 올랐는데요. 최근 며칠간 지속적으로 하락해 반등했다는 분석이에요. 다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강한 매파적 기조를 보이진 않을 것이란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어요. 잭슨홀 미팅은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미국 와이오밍주의 휴양지 잭슨홀에서 열렸는데요. 매년 8월 말 세계 주요국 중앙은행 총재, 경제 전문가가 한자리에 모여 글로벌 경제 현안, 정책 등을 논의하는 자리예요. 최근 미 연준의 긴축 속도에 관심이 쏠린 상황이 열려 시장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요. 특히 한국 시간으로 26일 밤 11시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경제 전망을 주제로 연설에 나서는데요. 그의 발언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전망돼요. 전문가들은 파월 의장이 볼커 스타일처럼 공격적 표현을 사용하진 않을 것이라 내다봤어요. 지난 1979년 10월 6일 폴 볼커 미 연준 의장은 기준금리를 15.5%로 한 번에 4%포인트 올리며 3년이 넘는 기간 동안 고금리 정책을 고수했어요. 시장 비난을 감수하고 강경한 기조를 이어가 스태그플레이션을 치유했죠. 이 같은 공격적 스탠스를 볼커 스타일이라고 해요. 경기 침체 우려 등 최근의 전반적 상황을 고려할 때 파월 의장이 볼커 스타일의 충격요법을 사용하진 않을 것이라는데 무게가 실리고 있답니다.
코인베이스 crypto 겨울? 우린 자신 있어.
지난 23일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가 crypto 겨울이 18개월 넘게 지속될 수 있다고 예상했어요. 그는 CNBC와의 인터뷰에서 장기적 관점에서 crypto 겨울을 견딜 채비를 마쳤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지난 10년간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며 4번의 crypto 겨울을 지나온 경험이 있는 만큼 이번에도 잘 넘길 것이란 자신감을 내비쳤어요. 또 암스트롱 CEO는 거래 수수료에 치중된 수익 모델에서 구독료, 서비스 등으로 수익 구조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어요. 전체 매출에서 구독, 서비스 등으로 벌어들이는 수익 비중을 50% 이상으로 높이겠다는 목표예요. 거래 수수료로만 수익을 내면 crypto 겨울에서 견디기 힘들다고 판단한 거죠. 사실 이러한 구조는 국내 거래소도 마찬가지인데요. 최근 암호화폐 침체기에 접어들면서 거래량이 대폭 감소했고 이는 빗썸 코인원 등 주요 거래소의 매출 급감으로 이어졌어요.
과연 국내 거래소들은 crypto 겨울을 나기 위해 어떤 대비책을 세웠는지 지켜봐야겠죠?
비트코인 주요 지지선 어디까지 가봤니?
송승재 A의 미사는 21,280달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다면서 21,600달러를 지지한다면 22,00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예상했어요. 이어 21,280달러를 지키지 못한다면 2만 달러를 위협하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며 유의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답니다.
이번 주 Decenter 뉴스픽. NFT를 주제로 대화하고 싶다면 Decenter NFT 세미나.
커뮤니티는 대체불가 토큰 NFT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데 얼마나 영향을 끼칠까? NFT 생태계는 어디만큼 확장할까? NFT를 주제로 폭넓게 대화하고 교류하는 커다란 장이 마련됐어요. 지난 24일 오후 7시 서울 대치동 델리오 라운지에는 퇴근도 풍성한 만찬도 마다하고 오로지 NFT에 대한 열정 하나로 뭉친 업계 관계자들이 모였는데요. 서울경제신문과 블록체인 전문 미디어 디센터가 주최한 Decenter NFT 세미나를 찾은 발걸음이었어요. 앞으로 디센터는 NFT와 관련된 다양한 주제로 세미나를 계속해서 열 계획이랍니다.
검찰의 송치형 회장 구형 변경 검토, 형량이 늘어날까 줄어들까?
검찰이 송치형 두나무 회장의 구형 변경을 검토한다고 밝히면서 구형량이 바뀔지에 관심이 모이고 있어요. 법조계에서도 의견이 엇갈리는 가운데 형량 증가 가능성을 점치는 시각이 우세한 모습이에요. 한 법률가는 지난해부터 특금법이 시행되고 있고 최근 테라루나 사태로 업비트가 압수수색을 받는 등 여러 상황을 고려할 때 검찰이 두나무 운영진 혐의를 더욱 무겁게 보는 것 같다고 설명했어요. 검찰이 가상자산 관련 사건에 칼을 빼든 만큼 송 회장에게도 보다 엄격한 잣대를 들이밀 것이란 분석이 나오는 이유죠. 익명을 요구한 또 다른 법률가도 검찰의 구형 변경 검토는 일반적이지 않다면서 시간을 더 갖고 구형량을 늘리겠다는 의미라고 전망했답니다.
이더리움 머지 다음 달에 가보자고.
이더리움 재단이 이더리움 머지 업그레이드 일자를 다음 달 10일에서 20일 사이로 공식 확정했어요. 지난 25일 이더리움 재단은 공식 블로그를 통해 수년간의 하드포크 끝에 이더리움의 지분증명 전환이 드디어 완료된다며 이더리움 머지 일정을 공지했는데요. 머지가 완료되면 이더리움은 지분증명 방식으로 전환돼요. 이더리움 머지를 앞두고 진행되는 마지막 업데이트는 벨라트릭스와 파리의 두 단계를 거쳐 시행돼요. 첫 번째 단계인 벨라트릭스는 다음 달 6일 이뤄지고 파리가 다음 달 10일에서 20일 사이 시행되면 이더리움 머지가 완료된답니다.
이번 주 Decenter 뉴스레터 잘 들으셨나요? 더 많은 뉴스레터를 들으시려면 지금 아래 링크를 눌러 오디오픽으로 놀러오세요.